안녕하세요, 임실장입니다. 네이처셀 칠천육백사십 원. <clears throat> 자, 팔월 이십삼일 금요일자죠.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자 네이처셀 하겠습니다. 자, 팔월 이십삼일 날짜가 어, 팔천십 원까지 올라갔네요. 그리고 저가가 칠천오백육십 원, 그 다음 종가를 칠천육백사십 원에 어, 치는 상황을 연출해 줬습니다. 그러면서 오 일이 지금 꺾여갖고 올라가 있는 상태죠. 자, 이십 일 내려오고, 어, 조만간에 골든 크로스 나올 수 있겠어요. 자, 만약에 이 아이가 지금 수급장 볼게요. 수급장 보니까 개인이 좀 사고 있죠. 외인도 사고 있고, 기관이, 어, 좀 많이 무리하게 지금 팔고 있는 상황을 연출해 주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 보니까 기관이 팔면서 공매도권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어떻게든 뭐 이렇게, 어, 해볼 생각으로 팔월 십이일자부터 공매도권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네요. 팔월 십이일자, 팔월 십이일자 기관 물량이 쏟아지면서 공매도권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그런 상황으로 연출해주고 있어요. 만약에 이 아이가 자, 이 아이가 지금 상황에서, 지금 상황에서, 어, 지금 네이처셀은 주기적으로, 어, 삼십오 일선, 삼십오 일선을 좀 주목할 필요 있습니다. 어, 삼십오 일 동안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대겠죠. 자, 네이처셀이 보시면, 어, 이게, 이 삼십오 일선입니다. 이 선이. 어, 이 선이 삼십오 일선인데, 어, 이 선을 뚫고 가질 못합니다. 그렇죠? 어, 갭상승, 어, 갭상승 했다가도 그냥 밀고 떨어지는 것을 지금 연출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삼십오 일에 또 저항받고 내려오는 상황을 연출해 주고 있어요. 어, 만약에 이 아이가 지금 떨어지면 지지하는 것은, 음, 어, 첫째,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 어, 먼저, 어, 일 차적으로 지지. 자, 지지하는 것은 일 차적으로 칠천삼백육십 원, 칠천삼백육십 원에서 일 차적인 지지하고요. 자, 이 차적으로 육천구백십 원 정도, 육천구백십 원 정도에서 이 차적인 지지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올라간다, 이 아이가 다시 한번 찔러주더라도 지금 상황에서는, 어, 팔천백구십 원. 자, 만약에 올라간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 지금 상황에서 일 차적으로 칠천칠백구십 원 정도 일 차적으로 보시고요. 자, 이 차적으로 어, 팔천백구십 원 정도가 아주 아주 강하게 강하게 저항합니다. 저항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적으로 어, 공매도가 갑자기 많이 실리네요. 팔월 십이일자부터 지금 이런 물량 지금 있죠. 또 올라가, 지금 다 우선은 지금은 역배열이에요. 역배열인데다가 어, 물량을 좀 사는데 아직까지는 뭐 좀 그런다. 그래도 뉴스는 좋은 뉴스 많이 나오고 있죠. 어, 이십 일이 더 밑으로 깔리고 오 일 좀 올라가고, 어, 이십 일까지 힘을 좀 보태면, 어, 삼십오 일선은 금방 좀 뚫을 것 같은데, 우선은 지금 보자. 지금 상황에서는, 어, 떨어지면 칠천삼백육십 원을 보시고요. 어, 더 떨어지면 육천구백 원을 좀 볼 필요가 있겠죠. 근데 지금 뭐 공매도도 많이 나오고 그런다. 어, 구월, 자, 구월 십일일자. 구월 십일일에는 이번에 선물 옵션 만기 있어요. 자, 구월 달에는 선물 옵션 만기일이 있습니다. 이 선물 옵션 만기일 때는 외인 물량이 많이 좀 빠집니다. 지금 외인 물량이 들어와 가지고 좀 바닥에서 좀 많이들 물량을 외인들이 많이 사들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구월 초부터, 자, 구월 초부터는 외인 물량이 다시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맞게끔 꼭 반드시 좀 대비를 좀 하셔야 됩니다. 구월 초 아니면 다음 주, 어, 목요일이나 금요일부터 시작하지 않겠냐도 보고 있는데, 우선은 지금 어떻게 됐든 간에 외인도 많이 물량을 샀고 개인도 많이 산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기관이 공매도로 지금 이렇게 떨쳐버린 상황을 연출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에 맞게끔 대응하셔야겠죠. 그리고 만약에 더 올라갔다, 어, 팔천, 팔천백구십 원보다, 자, 팔천백구십 원의 저항이 아주 좀 강합니다. 예, 삼 차적인 저항이, 어, 팔천육백사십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 적어 놔셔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그에 맞게끔 네이처셀은 대응하시면 되지 않겠냐. 떨어지면요, 떨어지면 칠천삼백육십 원, 두 번째는 육천구백십 원 정도, 어, 지지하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게 좀 대응하면 되지 않겠냐. 지금 분위기는 어떻게 됐든 간에, 어, 조만간에 골든 크로스 나오겠죠. 근데 이제 주가가 지금 윗꼬리 달고 떨어지고 있어요.
자, 주봉 차트 볼게요. 주봉 차트 보니까는 주봉 차트, 자, 일주일에 봉우리 하나 쓰는 겁니다. 일주일에 하나 쓴 거는 오일선에 지금 윗꼬리 달고 지금 떨어지고 있는, 물론 반등 타가지고 올라오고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에 맞게끔 좀 유념해서 뭐 대응하면 되지 않겠어요? 어, 아무튼 그런다. 네이처셀은 그랬습니다. 자, 텔콘rf제약 사천구백구십오. 자, 텔콘rf제약 사천구백구십오 원. 네, 형성, 자, 주봉 차트고요. 자, 월봉 차트. 자, 텔콘rf제약이 되게 좋아요. 지금 분위기도 좋고, 뉴스 한번 볼까요? 뉴스 보니까 텔콘rf제약 관계사 비보존 개발 신약 미 임상 삼 상 종료 소식 상승했다. 그리고 뭐 비약, 어, 비마약성 진통제 오피라젤린, 어, 삼 상 종료했고, 뭐 아무튼 그 내용이잖아요. 어, 그런데다가 또 엠마우스 이 분기 뭐 바이오 산업 매출 백이십팔 퍼센트 점핑. 아무튼 뭐 뉴스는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요. 차트는 지금 보시면 오일선이 이렇게 차고 올라갔죠. 골든 크로스가 나온 상태입니다. 나오고 한번 찔러줬죠. 찔러주고 다시 떨어지는 것을 연출해줬다. 음, 아직 지금 분위기는 좋습니다. 지금 자, 주봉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좀 차트 보기 전에 수급창 한번 볼까요? 수급창 보니까 기관이 지금 물량을 계속 끌어 사고 있고, 개인은 팔다가 요 근래 좀 사고 있어요. 어, 외인은 지금 저렇게 사고 파는 추세, 올라가니까 좀 파는 추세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는, 공매도는 요, 요 근래 많이 나왔네. 금요일장이 좀 많이 나왔네요. 십 점 오구 퍼센트. 아무튼 이러든 저러든 지금 분위기는 좋아요. 그런데다가 지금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에 오일선 위로 올려놨어요. 저항받고 있긴 있지만은 지금 텔콘rf제약은 어, 주가가 올라간 상태에서 쭉 계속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려면 모든 게 저항입니다. 자, 모든 것이 지금 저항 상태로 안돼. 자, 모든 것이 저항 상태로 존재. 아, 빨간색으로 할게요. 어, 파란색 제수달이 없으니까 죄송합니다. 모든 게 지금 저항 상태로 존재합니다. 만약에 이 아이가 지금 사천구백구십오잖아요. 오천 원 선. 오천 선에 지금 제가 그때도 말했잖아요. 저항이 좀 있다. 어, 만약 이 아이가 지금 올라가면 오천칠백, 오천칠백칠십 원. 자, 만약에 이 아이가 올라갔다. 어, 일 차적으로 오천칠백칠십 원을 좀 보셔야 됩니다. 오천칠백칠십 원에 저항이 좀 셉니다. 저항이 크다. 그리고 이 차적인 저항이 육천백삼십 원 정도, 어, 여러분들이 그에 맞게끔 좀 대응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떨어지면요. 만약에 떨어지면 지금 이 상태에서 오일이 받치고 있기 때문에 사천오백구십 원 정도. 자, 만약에 이 아이가 떨어졌다. 그러면 일 차적인 지지가, 어, 사천오백구십 원이니까 사천오백구십 원 정도, 예, 지지를 하고요. 자, 이 차적으로, 어, 삼, 사천삼백, 사천삼백삼십 원 정도, 사천삼백삼십 원 정도에 또 지지를 합니다. 근데 지금 텔콘rf 어, 제약은 지금 분위기는 참 좋아요. 이러든 저러든. 그런데다가 주폰 물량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 좀 많이 올라와야 되는데, 팍팍팍팍 올라와줘야 되는데. 아무튼 그럽니다. 지금은 다 역배열로 저항으로 남아있지만은 밑단 찍고 삼천오백 원 정도 찍고 지금 오일선이 꺾여갖고 올라오기 때문에 한번 쳐주겠다. 쳐주나 지금 이, 지금 여기 있는 물량이 좀 있죠. 이 물량. 이 물량이 지금 오천구백 원대 많이 좀 형성돼 있어요. 오천구백 원. 오천구백 원대. 그래, 오천구백 원대 많이 좀 있으니까, 그럼 이거 뭐 마음 먹고 뚫으려고 문제는 뚫습니다. 어, 지금 분위기는 참 좋다. 아무튼 지금 텔콘rf제약은 좀 그러고 좀 보십시오. 어, 당분간은 지금 또 이번에 또 분기실적 좀, 좀 좋았고요. 아무튼 그런다. 어, 더 봐봐야겠죠. 근데 지금 상황에는 참 분위기는 좋습니다. 아무튼 만약에 올라가면 오천오백, 아, 오천칠백칠십 원에 좀 저, 저항이 큽니다. 그리고, 어, 육천백삼십 원 정도, 어, 보시고요. 만약에 떨어지면 사천오백구십 원, 그리고 사천삼백삼십 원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십 일 밑에 깔고 오일선 이게 쳐 올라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어, 물론 다 저항으로 남아 있습니다. 물론 다 저항이지만은, 어, 그래도, 어, 여러분들이 이걸 좀 참고해서, 음, 대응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텔콘rf제약은 지금 분위기 좋습니다. 그래요.